여러분, 너무 덥고 습해서 여러분 에너지가 자꾸 이렇게 충전이 돼도 금방금방 에너지가 소실되시죠? 저 또한 그래요. 그래서 여 근처에 커피숍이 있어서 지금 커피 한 잔 마시고 정신 차리고 지금 노지 아이들을 지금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요. 아, 정말 여러분, 정말 거의 한 달이 비가 왔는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을 지킨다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관리를 함에 있어서 요 아이들은 까칠해요. 잘못하면 죽기 때문에. 잘못하면 뭐 곰팡이성 질환이 와서 많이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뭐냐면 관리가 어려운데 확실한 거는 있어요. 자, 여러분, 자, 노지에서 곰팡이병을 예방하는 방법은 있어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지금 보시면 차광이 돼 있고 비닐이 이렇게 씌워져 있지만 햇빛이 어느 정도 이렇게 뭐냐면 차광을 치면, 차광을 얘기를 하자면 70, 그러니까 뭐라 할까, 햇빛이 약간 들어오는 거예요. 조금 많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러면은 타서 죽어요. 근데 이게 보시면 햇빛이 어느 정도 조금 이렇게 들어오니까 어떤 곰팡이성 질환이 없이 아이들이 건강하죠. 근데 여러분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뭐가 있냐면 뭐냐면 죽는 아이들이 많이 나와요. 자, 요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들도 분나는 애들이에요. 라피네 철화, 아니 라피네, 그 다음에 그 뭐 하여튼간 뭐 아이씨 그린도 있고 이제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두 판이 있는데 여러분 딱 한 개가 죽었어요. 그거는 이게 입고가 별로 안 됐기 때문에 어떤 그 뭔가가 문제가 있었겠죠. 그래서 죽은 애들 빼고는 이렇게 지금 여기 하나는 죽었다 여러분. 이런 거는 빨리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버려야 돼요. 아니면 여기가 자꾸 옮겨요. 여기 여러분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하나 지금 뺐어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곰팡이성 질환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얼른 빼서 버리시고요. 그러면 여기서 두 개가 죽은 거예요. 지금 하나 죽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많은 데서 지금 죽은 게 없잖아요. 분나는 아이들은 잘 죽는데. 자, 이거의 비법은 노지에서 어느 정도 차광이 완벽하게 돼야 돼요. 완벽하게 되지 않으면 분명히 여러분 뭐냐면 열에 의해서도 죽어요. 새까맣게 타서. 비 온 다음에 여러분 온도가 이렇게 35도 이상 올라가면 죽는 게 나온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완전히 차광된다 해서 된 상태에서 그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지금 비닐을 씌워졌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살짝 살짝 비를 맞아도 뭐냐면은 여러분 그 차광이 그냥 진짜 막 약간의 햇빛이 뭐라 할까, 완전히 들어오면 안 돼요. 어느 정도 햇빛이 조금 들어오는데 타지 않을 정도의 햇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여러분 건강하게 커요. 그래서 요렇게 지금 보시면은 꿀팁입니다. 요런 거 뭐냐면은 오히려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것보다 요렇게 노지에서 비닐을 치고 차광을 한 상태에서 요렇게 키우시는 게 훨씬 안 죽어요. 여러분 정말. 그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을 해드릴 수 있어요. 그 예로 지금 보시면 상당히 먼로 철화라든지 뭐 라피네 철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화이트팜 철화들이 까다롭잖아요. 근데 지금 보시면 지금 여기 하나 두 개 나왔어요. 죽은 거는. 그러고 지금 이만한 거에서 지금 죽는 아이들이 없어요. 하지만 제가 얘기를 해드리지만 죽는 거 더 나온다겠죠. 안 나올 수는 없어요, 여러분. 너무 이제 날씨가 습하고 그러기 때문에 죽는 아이들이 나오는데 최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라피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다 건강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는 이렇게 떼주셔야 돼. 죽어도 할 수 없어. <laughs> 안 하면 자꾸 물러서 비가 오면. 라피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아주 약간 이게 뭐냐면 햇빛이 조금씩 조금씩 이게 뭐냐면은 강광이 아닌 데서 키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다 잘 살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 아이들은 이렇게 거미줄이 쳐 있죠. 요런 거는 다 이렇게 걷어 주셔야 돼. 요거는 이제 응애 같은 게 혹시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요런 거 챙겨서 응애 전문약을 좀 한번 쳐주세요. 저는 지금 전체적으로 여기도 살균 살충제를 다 줬어요. 뭐에 종합 살균제를 줬다고 했죠, 여러분. 그게 이제 뭐냐면은 저번에 설명했듯이 탄저병에 대한 거를 쳤는데 아이들 진짜 그렇게 비가 왔는데 여러분 지금 보세요. 이쪽에 먼로 철화 대품도 있고요. 지금 이게 아리엘 철화 있잖아요. 지금 상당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지금 이쪽도 보시면 아이들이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이게 참 관리가 어렵긴 한데 그래도 어쨌거나 여러분 신경을 쓰면 이렇게 아이들이 분나는 아이들을 잘 키울 수 있다는 건데, 노지에서는 이제는 여러분 차광을 안 해주시면 안 돼요.
차광을 이렇게 비닐로 해주시고 차광도 95%로 하시는 게 좋다겠어요. 잘못하면 햇빛으로 죽어요. 자, 이쪽에 먼로철화 대품도 잘 크고 있고요. 이건 화이트팜. 아, 이거 혹시 몰라서 내가 <laughs> 아이고 저기 여러분 진짜 혹시 몰라서 얘를 얘가 뭐냐면 스타마크 철화예요. 얘 물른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아이 혹시라도 몰라갖고 내가 떼놨는데 아이고 젠장할. 여러분 그냥 대품으로 키울걸. 병이 없었어. 병이 없는 거는 여러분 왜냐면 물을 맞아갖고 얘가 조금 상태가 안 좋았었나 봐요. 그리고 달팽이가 먹었었잖아요. 그래갖고 제가 이렇게 떼놔봤는데 아이고 괜히 뗐네. 병도 없고 아주 깨끗해요. 그래서 이쪽 부분은 그냥 대품으로 키우고 이거는 또 이제 자손 번식을 했네. <laughs> 잘라서. 근데 이렇게 병이 없는 아이는 이게 있어요, 여러분. 제가 매일마다 뭐 살균살충제 얘기를 하지만 우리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병 없는 애들이 더 많아요. 근데 뭐냐면 다육이들이 입고가 되면 병이 있는 애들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방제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스타마크 철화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렇게 떼어줬는데 <laughs> 아까워. <laughs> 대품인데 내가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병이 없네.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요렇게 지금 습도가 이렇게 높다고 해서 뭐 이렇게 다 병이 있는 게 아니라 그래도 모르니까 예방 차원에서 하는 거예요. 봐봐요. 이렇게 스타마크 철화 이렇게 잘라놨는데 병이 하나도 없잖아. 그리고 이거는 화이트팜 철화 대품인데요. 이쪽에 약간 물러갖고 제가 여기를 잘라놨는데 지금 아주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여러분 다 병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예방적으로 치는겨. 죽을까봐. 지금 이렇게 보세요. 애들 아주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죠. 이렇게. 자, 그리고 아이고 달팽이야 그거 쳤더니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곰팡이처럼 이렇게 피네. 아, 이게 달팽이 약이에요. 이게 약으로 했더니 곰팡이처럼 해서 이거를 또 다 떼주고 앉아있네. 아유, 얘는 또 왜 이렇게 곰팡이가 생기는 거야. 달팽이 약이. 좀 비싼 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싼 걸 썼다니 왜 10,000원짜리 있잖아요. 그랬더니 이렇게 생기네. 그래서 그런 거 있다는 거 얘기해드리고요. 아이들이 살짝의 웃자람은 있지만 그래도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지금 노지의 아이들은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죽는 거 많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다 보여드리죠. 자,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장미는 얘기를 해드리면 독일 장미는 상당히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영국 장미는 여러분 뭐냐면 걔가 약간 탄저병이라든지 아니면 그 흑점병이라는 게 잘 와요. 근데 얘가 약간의 점점점이 있어. 그래서 얘는 영국 장미예요. 그래서 영국 장미들은 그런 게 있으니까 약을 한 번 더 쳐주세요. 흑점병 아니면 여러분 약을 과하게 쳤다든지 아니면 탄저병이나 이런 게 있는 거고, 영국 장미는 그런 게 더 심하다는 거. 뭐 장미도 대체로 이렇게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흡족합니다. 죽은 거 없이. 장미 매력 있네요, 여러분. 자, 이제 이쪽으로 이동해 볼까요? 아이고야, 너무 더워요, 여러분. 지금 이쪽도 이렇게 보고 계시지만 조금 웃자람은 있지만 그렇게 죽는 애들 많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지금 다육이를 보여드리고 있지만 그래도 올해는 여러분 뭐냐면 탄저병 기운이 그렇게 없네요. 왜냐면은 이 까라솔이 이 탄저병이 엄청 약한 아이인데 그렇게 확 떨어지는 게 없어요. 그래도 물이 닿을 텐데 밑에 보면 물이 좀 있거든요. 방울목낭은 쥐약이야. 저렇게 떨어지잖아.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뭐 약을 탄저병 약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하게 쳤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뭐 그렇게 병의 기운이 있는 아이들은 극히 드물어요. 기존에 있던 아이들은 그렇게 병들이 없어 보입니다. 이쪽도 보시면은 살짝 웃자람은 있지만 죽는 아이들이 그렇게 극히 많이 나오진 않고요. 뭐 한두 개, 두세 개 정도 나오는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이들이 지금 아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요런 거는 여러분 이렇게 떼어주세요. 내가 시간이 없어서 지금 못 떼어줬는데 이렇게 떼어주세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이렇게 보세요. 근데 탄저병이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시기에. 그러니까 탄저병 약은 노지에 있는 거 이렇게 햇빛 차단을 해주고 95%짜리 차단을 해주고 비닐을 쳤을 때에는 여러분 노지에 있는 애들은 어떻게 하라겠죠? 약을 쳐줘도 된다겠죠? 탄저병, 흑점병, 장미 같은 경우는 흑점병이에요. 그런 거를 쳐주셔야 돼요. 그런 거 얘기를 해드리고요. 아이고, 파랑새는 이번에 보니까 조금 죽는 게 나오네요. 나중에 가을이 되면 제가 사서 몇 개 심으려고 해요. 여기도 한 2개 정도는 죽었어요. 근데 뭐 나머지는 아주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예. 자, 이쪽으로 이제 이동을 해서 이쪽부터 보여드릴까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요, 아이들이 먼로 철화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 확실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먼로 철화를 잘 키우고 싶으시면 잘 안 죽이고 키우고 싶으시면 좀 노지에서 키우는 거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리대 있잖아. 아파트에 거리대에서 키우시는 게 오히려 덜 죽어요. 왜냐하면 얘네들은 이 분나는 아이들은 여러분들이 아무리 관리를 잘해도 뭐에 노출이 심하냐면은 흰가루병이나 아니면은 여러분 그 탄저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러분 잿빛곰팡이에 되게 취약해요. 곰팡이병에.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멀로도 여러분 제가 잘라놨었잖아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혹시 몰라서 세 개로 이렇게 잘라놨어요. 이렇게 병이 없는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놔도 여러분 괜찮아요. 지금 먼로 철화 같은 경우도 여러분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아리엘 철화는 지금 뭐 죽은 게 지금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데 요 먼로 철화나 화이트팜 철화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여러분들이 잘 안 죽이시고 키우시려면 뭐냐면 노지에서 차광이 돼 있으면서 통풍이 잘 돼 있으면서 요런 식으로 해서 키우시면은 오히려 덜 죽고요. 집에서도 여러분 뭐냐면 집에서도 여러분 거리대, 아파트 거리대에서 키우시는 게 덜 죽어요. 하지만 아파트 거리대에서도 비가림을 해주시고 거기에 차광을 해주셔야지. 차광은 여러분 95%짜리 써야 돼. 그래야 많이 안 죽어. 웃자라면 좀 어때? 그거 가을 겨울이면 다 이렇게 여러분 회복이 되고 더 수영 이씨 되고 더 이렇게 애들이 이렇게 그 자연적으로 아이들이 수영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지금 보시면 달팽이를 조심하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자, 오닉스 철화인데 이거 잘라놨는데 지금 보시면 오닉스 철화인데 여러분 안 죽죠. 이거는 제가 달팽이 짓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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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지금 떼놨는데 이게 달팽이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달팽이 짓이라든지 병이 아닌 어느 정도 그 비에 물러서 이렇게 된 아이들은 여러분 이렇게 잘라놓는다고 해서 약도 바르지 않아요. 안 발라도 이렇게 그냥 살아있어요. 그래서 어떤 먼로 철화를 많이 갖고 싶어. 멀로를 많이 갖고 싶어. 화이트팜 철화를 많이 갖고 싶어. 여러분 이렇게 라피네 철화를 많이 갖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노지에서 아니면 거리대에서 키우시는 게 훨씬 여러분들이 하우스에서 키우시는 것보다는 덜 죽어요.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잖아. 아이고 이제 여기 풀 뽑아줘야겠네. 조금 컸네. 너무 작을 때는 못 뽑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놔뒀는데 지금 여러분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이쪽에 있는 애들 똑같은 아이들이고 여기도 똑같은 아이들이고, 자, 여기도 똑같은 아이들이에요. 지금 죽은 애들 없잖아요. 거짓말 할 것도 없이 여러분들 아래 신랄하게 보여드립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먼로 철화도요, 여러분 거의 안 죽었어요, 저는. 근데 라피네 철화 같은 경우는 저게 얇아갖고 뭐냐면 병이 아니라 저기 때문에, 그 달팽이 때문에 죽었어. 아, 진짜 내가 그놈의 달팽이 아주. 달팽이가 한 이 약이 제가 나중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2만원인가 18,000원짜리가 있어요. 그게 비싸긴 한데 그게 곰팡이가 안 피어. 근데 이게 뭐냐면 싼 거를 쓰니까 곰팡이가 피네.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시면 뭐 먼로 철화라든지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 먼로 철화 같은 거 이렇게 박았고요. 좀 물르는 거 있으면 이렇게 좀 떼줘야 돼요. 여기 공기가 통하게. 먼로 철화는 그게 필요해요, 여러분. 이렇게 박았고 이런 데가 물르잖아. 그럼 여기만 이렇게 떼어주면 돼. 그러면 죽는 게 덜 나와. 자, 여기 봐봐요, 여러분. 여기도 지금 이렇게 빗물은 마저 있잖아요. 금방 안 말라. 지금 습도가 너무 많아서 안 마르지만 이렇게 여러분 봐봐. 지금 죽은 것이 요거는 요거만 남기고 저번에 죽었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여기는 하나. 이렇게 지금 기존에 있는 아이들은 어떤 병의 기운도 없이 아주 튼튼한 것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예전에 그 먼로 철화를 많이 키워봤어요. 많이 안 죽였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관리만 잘 하시면 먼로 철화가 밭에다 키우면은 오히려 잘 커요. 잘 안 죽고. 근데 저는 이제 밭에 창하고 철화가 많아갖고 제가 이제 못 심는데, 혹시 먼로 철화 많이 갖고 계신 분들은 밭에서 키워도 잘 커요. 잘 크고 잘 안 죽고. 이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요렇게 먼로 철화라든지 아이스 그린 뭐 이런 거 여러분, 그 다음에 이게 뭐 스타마크 철화 이렇게 분나는 아이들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얘네들이 지금 습이 없지는 않잖아요. 100% 습이 없는 건 아니에요. 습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을 하고 있고, 죽는 게 거의 안 나오고 한두 개 정도, 뭐 하루에 한두 개, 하루에 한두 개도 아니죠, 여러분. 가끔 하나씩 두 개씩 나오잖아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얘네들을 관리하고 키우시려면 제가 지금까지 설명했던 어떻게 해야 돼? 노지는 지금은 여러분 약을 주셔도 된다. 뭐 35도가 돼도요, 여러분 뭐냐면 여기는 뭐냐면은 그 30도 정도에 돼서 밤에 살균제는 밤에 주셔야 돼. 밤에 줘도 여러분 얘네들이 안 죽어. 왜냐면 95% 차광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95% 차광하고 비닐을 이렇게 씌워졌기 때문에 여기는 안 죽어요. 그런데 살균 살충제를 자 노지에는 아주 퍼펙트하게 하셔야 돼.
그렇게 해주시면 비가 올 때는 비가 많이 오고 나서는 치료약인 격은 치료약인 저기 그 뭐죠 여러분? 살충 균제를 주시라는 거야. 살균제 중에서도 여러분 그 뭐냐면 흑점병이라든지 뭐 이런 아이들은 흑점병이 잘 안 와요. 다육이는 장미가 많이 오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냥 같이 있는 거를 치시면 돼. 흑점병보다도 그 뭐냐 여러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비 많이 오면 오는 거 있잖아. 갑자기 걔가 생각이 안 나네. 이름 뭐예요 여러분? 생각이 안 나. 아휴, 뭘까요? 탄저병. 탄저병에 대한 거를 쳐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그렇게 약을 쳐주고 배수가 잘 되게 마사 비율을 높이셔. 마사는 50% 해야 돼. 그렇게 안 하면 죽는 거 많이 나와 여러분. 중간 마사로 50% 하란 말이에요. 지금 봐봐. 이렇게 하니까 애들이 죽는 게 거의 안 나오잖아. 봐봐 여러분. 지금 뭐 이렇게 멀로 같은 경우도 봐봐. 죽는 애들이 거의 안 나오잖아. 많이 안 나와요. 이제 그렇게 하시고 배수 통풍 잘 되게 해주고 그렇게 하는데, 절대로 안에 하우스 안에는 지금은 드라이하게 말리는 거지, 절대로 약을 지금 막 지금 뭐 우리 매장도 지금 거의 38도 이상 올라갈 거거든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 뭐냐면 주면 안 돼야. 약을 주는 것보다 뭐 어떻게 해야 선풍기로 드라이하게 말리셔. 그게 오히려 덜 죽는 거예요 여러분. 자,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저는 이따 찾아뵙겠습니다.